초속 21m의 강풍을 타고 굵은 빗줄기가 사선을 그리며 강하게 쏟아집니다. 이어 한 남성이 축사 안으로 들어가자 샌드위치 판넬로 만든 지붕 처마가 갑자기 무너져 내립니다. 굉음 소리를 들은 소들도 놀라 뛰어다닙니다. 마을 이장인 57살 A씨가 지붕 처마에 맞아 쓰러진 건 어제 저녁 8시 30분쯤. 비바람 속에 소들이 잘 있는지 확인하러 나갔다 변을 당한 겁니다. 원래는 처마처럼 달려 있어야 할 지붕이 강한 바람에 힘을 잃고 주저앉았습니다. 숨진 A씨는 9시간 동안 방치됐다가 오늘 새벽 5시 30분쯤 마을 주민에 의해 발견됐습니다.
앞에 논 주인분이 발견해가지고 놀래가지고 이제 그 아들이 신고하고 그렇게 된 거예요. 그 아침에 와 보니까 누워 있고 경찰분들도.
어제 저녁부터 부여 104mm, 천안 95.7mm 등 충청권에 또다시 강한 비가 집중됐습니다. 특히 청양 정산면에는 1시간 동안 60mm의 비가 쏟아지면서 곳곳에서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대전 장태산 자연휴양림 부근에선 비바람에 쓰러진 나무가 전깃줄을 덮쳐 일대에 정전이 발생하는 등 대전, 세종, 충남에서 200여 건의 피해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지난주 내린 폭우로 삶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들도 불안한 마음에 뜬 눈으로 밤을 지샜습니다.
어제 저녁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잠을 못 잤어요. 그랬는데 오늘 또 온다고 하니까 아주 걱정이 커요.
기상청은 오늘 밤부터 다시 비가 시작돼 세종과 충남 남부에는 시간당 30mm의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특히 충남 북부를 중심으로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리겠다며 피해가 없도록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